안녕하십니까, 벤입니다. 음, 오늘 추석 연휴 두 번째 날인데 일요일입니다. 저는 garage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까지 제가 회사 일을 하다가 이 회사가 참 할 말은 많지만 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휴일을 다 잡아먹게 일을 주네요, 요즘에. 그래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연휴에 garage를 나오게 됐습니다. garage에 나온 이유가 뭐냐, 버그만을 손보려고 하는데 이거 할 겁니다. 브이벨트. 제가 브이벨트를 진작에 사다 놨는데 작업할 시간이 없는 거야. 추석 연휴가 돼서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벨트 갈 때 임팩을 쓰면 시끄러우니까 벨트를 일단 먼저 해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점화 플러그도 갈고, 또 시간이 남으면 냉각수도 갈아줘야 되고 엔진 오일도 갈 거고, 그리고 또 뭐 해야 되냐, 뭐가 있지? 아, 버그만 에어필터도 오늘 갈아주려고 합니다. 스쿠터에도 기어가 있거든요. 기어 안에 오일이 들어가는데 그 오일도 진작에 사다 뒀어요. 요것도 갈아줄 겁니다. 제가 사다 놓은 웨이트 롤러가 있어요. 이거 무브볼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 이놈이 순정보다 약간 무거운 걸 거예요. 아마 가벼운 게 속도인지 무거운 게 속도인지 지금 잠깐 헷갈리는데 알피엠이 덜 올라가는 쪽의 세팅, 그러니까 속도 쪽의 세팅으로 무게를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을 한 이유가 속도 얼마 나가지도 않는데 레드 존을 치더라고요. 그거 문제도 있고, 그냥 벨트가 지금 슬립이 나가지고 어느 정도 속도 이상 올라가면 뭔가 허당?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보이는 대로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만 킬로 넘도록 체크도 한 번도 안 해줘가지고 갈지 않더라도 봐주기는 해야 되는데 열었으면 갈아야지. 또 우리가 뭐 언제 다시 열겠습니까? 설마 이거 뭘 다 뜯어야 또 정비를 할 수 있는 거지 같은 정비성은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제발 그러지 말자. 어, 아, 뭘 뜯, 뭔가를 뜯어야 될 것 같은. 여기에 물티슈가 들어있지? 아, 아무래도 이걸 따야 될 것 같은데 정비성이 거지같이 돼 있네요. 음, 뭐 금방 빠지기는 하네. 뭔가 막 대단하게 풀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에어필터도 갈아줄 거니까 위에 뚜껑도 한번 열어줘 볼게요. 이 볼트 세 개는 이거는 왜 이렇게 하얀 게 묻었냐? 길이가 같아요. 같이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씨, 뭐야, 위에도 있네? 그러면 이거를 얘를 빼야 된다는 소린가? 이쪽에 보이는 너트랑 이거 뒤쪽에 볼트가 있어가지고 풀지 않으면 일단은 뭐 작업 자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십 밀리미터 같은데? 어, 어, 십 밀리미터. 조금만 풀어도 됐으면 좋겠다. 아이씨, 뭐 어떡하는 거야 이거. 빠져야 하지. 자, 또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이렇게까지 뜯었거든요. 이걸 조금 더 뜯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완전히 드러내야 작업이 될 것 같은데 이걸 드러내려고 하니까 지금 어디까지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겠어. 이게 나사를 거의 다 빼긴 했는데 이 뒤쪽에 하나가 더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정비성 진짜 거지 같네 이거. 이거를 드러내야 뒤에 있는 걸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드러내는지 지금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뜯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뭐 어떻게 보면 잘 된 게 여기 보니까 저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점화 플러그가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점화 플러그 갈기는 쉽게 됐고, 버그만 필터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싸제로 사다 놓은 게 있고, 저거는 필터 커버인데 필터 커버 때 찌든 거랑 쿨링 팬 커버인데 삼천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씻어주라고 매뉴얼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이런 거 있는 거 자체를 몰랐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이거 어차피 마르는데 시간도 좀 걸리고 할 거니까 빨아서 오고, 카울 뜯는 거는 찾아봐도 잘 안 나와서 하나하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대로 두고 그냥 되는 데까지 작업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하, 골 때립니다. 골 때려. 근데 뭐 이 정도까지 뜯어놨으니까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면 일단 저거 빨아가지고 쉬운 거는 빨리빨리 해치우고 그 다음에 카울 뜯는 거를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예전에 아는 센터 형님한테 듣기로는 이 안에 뭔가 수분이랑 뭐 이런 게 여기에 이렇게 안에 물 같은 게 찬 채로 있으면 안 좋다 그래가지고 한 번씩 비워줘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동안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이 안에 뭔가 물이 고여 있는 것 같아서 닦아보니까 이렇게 막 엄청나게 닦여 나오네. 주기적으로 한 번씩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필터 안쪽이라서 대체로 깨끗하기는 하지만 기름때 같은 게 묻어 보입니다. 필터 커버는 이렇게 빨아왔고, 요거는 잠깐 말려놨다가 나중에 요 껍데기랑 같이 씌울 거고, 필터만 우선 새 걸로 갈아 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정품은 아니고 하이플로인가? 그 필터인데 이거는 좀 싼 마이로 자주 갈아줘야 되겠어. 일단 어찌저찌 풀기는 다 찾아서 풀었네요. 아, 진짜 빡세네. 여기, 여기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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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섯 군데 딱 풀어주면 이렇게 풀어집니다. 이거 하려고 뭐 온갖 거 다 분해를 했네 진짜. 자, 분해되죠? 이렇게. 아씨, 안되나? 안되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볼트는 다 풀었는데 지금 이 위에 얘가 지금 에어 뭐야 이거, 얘가 걸려가지고 지금 빠지질 않네. 제거를 안 하고 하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정비성이 더러울 수가 없는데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차체가 이렇게 정비성이 거지 같을 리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씨, 누가 이걸 정비하려고 해. 얘를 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얘를 일단 제거를 해야 된다는 소린데, 아, 골 때리네. 볼트 다 풀어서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었네요. 조금 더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풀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돼 있었냐면 얘가 뒤쪽 어딘가에 이 볼트가 하나 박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움직이질 않아서 그래서 못 뺐던 건데, 이거 뒤에 손 넣어가지고 나 진짜 안 되면은 타이어를 빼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뒤에 손 넣어가지고 벨트 아니 볼트를 뽑았어요. 풀었으니까 빨리 요거를 좀 해야겠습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리고 여기 파이널 드라이브 오일 일로 넣는 거라고 하는데 요것도 열은 김에 같이 갈아줘야겠죠. 음, 앞쪽이 이십이 밀리미터, 뒤쪽은 십칠 밀리미터네요. 십칠 밀리미터. 이거는 임팩이 없으면 좀 하기 힘들 거, 힘들 거예요.
돌아가니까 뒤쪽에 브레이크를 좀 잡고 풀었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풀면 뭐 작업은 끝났죠. 요거 빼고, 어우, 여기 씨, 이것들 휴지를 좀 깔아놓고 이렇게 살짝 털어주고, 이건 이따가 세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뭐가 빠졌어? 이게 요 밖에 있던 게 빠졌어요. 면이 좀 고르진 않은데 이거 이렇게 같이 놔두고, 이거 이렇게 빼고 통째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벨트가 이렇게 갈라져 있죠. 어차피 갈려고 열었으니까 갈아줄 건데 이 안에도 이렇게 청소를 좀 해야겠어요. 무브볼이 어떻게 배치됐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제가 통째로 잘 뽑아야 돼요. 이렇게 살짝 열어보면 무브볼 다 달았잖아요. 이거 달아서 엉망진창이죠. 이렇게 조심히 빼는 이유가 무브볼도 방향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찌꺼기들이 엄청 많죠. 이런 것들을 일단 다 청소를 해줄 겁니다. 이런 거 청소해 줄 때는 브레이크 클리너가 좋더라고요. 청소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대기는 싫으니까. 아이 진짜. 무브볼 이거 한 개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닳지? 완전 엉망진창이 되는데, 한 개는 진짜 완전 플라스틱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방향을 한번 보자고요. 여기 뚫린 게 왼쪽으로 가 있어. 맞죠? 이 막힌 게 오른쪽으로 가 있고 뚫린 게 왼쪽으로 가 있어. 어느 정도 청소를 했으니까 조립을 해야 되는데, 요 안에 보면 베어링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칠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끼손가락으로 도포를 살짝 해주고 이제 슬슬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벨트를 먼저 꽂아야 되네. 사람들이 말로시는 그냥 튜닝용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죠. 말로시는 순정보다 싸니까 쓰는 겁니다. 이게 순정보다 싸더라고. 그래서 말로시로 샀어요. 아참, 요거 파이널 드라이브 오일을 열은 김에 좀 갈아줘야겠어요. 여기는 주입구고 여기는 드레인. 시커먼네 그냥. 이게 기어 오일이거든요. 보통은 엔진오일 그대로 넣는다고 하는데 어디서 찾았는데 제가 본사에 물어봤다고 그러더라고요. 매뉴얼에는 십 더블유 사십이 나와 있는데 본사에 물어보니까 버그만이 매뉴얼이 잘못된 거다, 칠십오 더블유 구십 이게 맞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버그만 때문에 기어 오일을 하나 사놨어요. 칠십오 더블유 구십짜리 잔유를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작업은 사실 컴프레서가 없으면은 하기 힘든 작업이긴 한데, 아! 봉변을 당했네요. 당연히 이렇게 될 거를 예상했어야 되는데. 몇 밀리인지 예전에 적어놨었는데 어디다 적어놨는지 모르겠네.
자, 오일량은 여기 적힌 게 드라이브 오일 양이라고 그러네요. 이 양대로 일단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십 밀리미터.
자, 여기 두 번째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 자, 이게 세 번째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세 번째 오십 밀리미터까지 다 들어갔어. 슬슬슬슬 여기서 나오는데 빨리 잠궈주는 걸로. 손토크로 파이널 드라이브 오일 교체가 끝났습니다. 원래 만 킬로마다 해주라고 했는데 이만 킬로가 넘어서야 교체를 하네요. 관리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영 소홀했네, 버그만한테. 자, 아까 하려다 말한 거 있죠? 어고 넣어주기 전에 새로운 벨트를 같이 꽂아서 넣어줘야 돼. 이거는
최대한 이렇게 좀 당겨서 눌러줘야 편할 것 같은데,
이런데 보면은 오일 같은 게 묻으면은 안 좋으니까 깨끗하게 싹 닦아줍니다. 여기는 벨트가 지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일 같은 게 묻어 있으면 안 좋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싹 닦아주겠습니다. 그럼 껍데기 이제 씌워줘야죠. 혹시 모르니까 싹 닦아주고. 아까 빼먹을 뻔했죠? 볼트가 녹이 많이 쓸었네요. 이것도 한번 주문을 해놔야겠어요.
주문을 해서 다음번에는 갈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됐어. 조립! 자, 이제 점화 플러그를 교체할 거거든요. 이건데 좁아가지고 손이 잘 안 들어가네. 이렇게 열어놓은 김에 가는 게 좋겠죠 뭐. 버그만 점화 플러그가 요거예요. 칠오사육 씨알 세븐 케이인데 고회전 엔진이기 때문에 다른 점화 플러그를 쓰면 찐빠가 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국내에서 살려고 했는데 지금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살 때만 해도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거의 비슷한 걸 꽂아주고 막 센터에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찐빠가 나는 현상이 조금 있다고 그래서 이베이에서 구했습니다. 다른 거 쓰는 것보다 어, 매뉴얼에 나와 있는 정품 쓰는 게 좋겠죠. 정품이 엔지케이입니다. 어차피 이거는 잘 찍히지도 않을 것 같아서 빼고 점화 플러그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걸 한번 보여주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말 힘들게 갭을 뽑고 점화 플러그 뽑는 연장, 이거 진짜 저랑 되게 오래된 연장이거든요. 예전에 이천육 년도인가 그때 씨비 탈 때 씨비 점화 플러그 간다고 샀던 연장인데 이게 지금까지 함께 하고 있을 줄은 몰랐네. 자, 이게 금방 뽑은 버그만 점화 플러그입니다. 녹이 많이 쓸었네요. 진작에 갈아줬어야 되는데 귀찮다기보다는 회사에서 일을 너무 많이 시켜, 씨.
그래가지고 이거 정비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갈아주겠습니다. 이거는 후딱 갈고 빨리 조립을 해야겠어요. 엔진오일도 갈아야 되는데. 자, 시동 걸리는 것까지 확인했으니까 점화 플러그 제대로 갈아진 거겠죠. 이제 조립을 하고 엔진오일을 마지막으로 갈고 오늘 작업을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시간 되게 많이 걸렸는데 진짜 이거 분해할 줄 몰라가지고. 근데 다음번에 하면 훨씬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사실 분리할 필요가 없었는데 몰라가지고 분리한 거지. 카울을 빨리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적산 키로수 이일일이팔 킬로미터에서 벨트 갈고 무브볼 갈고 엔진오일 갈고 어, 스파크 플러그 갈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트립 이 번은 이천삼십사 킬로미터 탔네요. trip B를 갖다가 제가 엔진오일 교환 주기로 쓰고 있거든요. 오늘 시간이 허락하면 냉각수까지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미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어요. 아, 이거 뜯는다고 너무 개고생을 해가지고 냉각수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 냉각수는 언제 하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처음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두 번째 이후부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부품들인데 무브볼이 이런 식으로 다른 것들은 좀 많이 봤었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른데 얘는 아예 다 달아서 플라스틱이 하나도 없이 다 날라갔어. 그래가지고 이거 얘가 무브볼 커버, 커버까지 다 찌그러뜨려 놨더라고요. 커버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벨트는 아직 좀 더 써도 될 것 같은데 자가정비맨들은 열었으면 그냥 다 갈아야지 뭐. 좀 크랙이 가긴 했네 옆에.
자, 어쨌든 오늘 정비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다음번에 시간이 또 허락을 하면 냉각수를 한번 교체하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정비는 여기서 끝.